안녕하세요. 아니
파이.
애야. 오늘은 저희들이 진주 여러 여, 구슬 꿰매기예요. 그리고 아무 것이나 준비하지 않아요. 자, 여기다가 구슬을 일단 담아서 해볼 거예요. 어, 이거는 한 개밖에 없어서 안 돼요.
맞아요.
자,
일단 뜯을게요.
파이도 같이 뜯어요.
네.
오, 나왔다, 나왔다.
아!
제일 큰 진주가 진짜 예쁜 거예요. 그 위에다가 아주, 아, 진짜 예뻐.
맞아요. 지금 아직 덜 뜯었는데.
뭐지? 팔찌라고 했죠?
네.
했나요?
네. 팔찌.
진, 아니네, 진주네.
진주, 어, 그래요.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다 쏟았어.
아, 제가 쓰레기통을 갖고 올게요.
자, 이게 제일 커요.
쓰레기통에다가 쓰레기를 버릴게요.
나나나나나.
으그그그.
나나나나. 이게 제일 커요. 따라라, 따라라, 따라란, 따라란, 따라라. 이게 제일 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팔찌에 여기에다가 넣는 거예요.
목걸이를 해야 되고 팔찌를 해야 되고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이건 한 개라서,
맞아요. 잘 굴러가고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건 한 개인데 제가 샀어요. 아이가 샀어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할 거 원래 민트색, 그리고 또 뭐였죠?
하얀색.
하얀색, 그리고 연보라, 맞지?
응.
연보라, 그리고 제가 샀는 분홍색이 있어요. 분홍색이 저는 제일 예쁜 것 같았어요.
맞아요.
눈빛이 반짝반짝 거리고. 근데 파이는 그 뭐지? 그 뭐지?
민트색.
아, 민트색을 한다 했었거든요.
맞아요. 민트색도 예쁘고 분홍색도 예쁜데 둘 다 맞아요.
저는 반대로 했어요. <laughs> 어, 어떡해, 어떡해.
Y가 사, 샀어요. 저는 원래 천 원 있었는데 천 원.
이게 얼만가 하면, 맞아요. 천 원이에요. 진짜 세요. 처음에는 Y가 발견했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저희들은 몇 천 원 할 줄 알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없길래 찾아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크게 나타났어요. 거기 밑에다가 A가 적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천이라 적혀져 있어요. 그게 돈이에요. 돈값. 알겠죠? 껌을 그냥 뱉으면 어떡하냐요? 네? 껌을 그냥 뱉으면 어떡하나요?
<laughs>
와, 정말 나쁜 사람이 그냥. 아, 진짜 찐.
나 파인데.
아, 파이어. <laughs> 아, 저희들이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돼가지고 갑자기 이름이 바뀌었네요.
맞아요.
와이파이가 내버렸어요.
네. 자, 일단은 구슬을 담을게요. 조심.
뜯어 버려.
됐다.
자, 이제 이걸 뜯어볼 거였습니다. 지금이 몇 시지?
지금 몇 시지? 몇 시지?
응?
왜 안 내려오지?
아, 오십오 분이네요.
잠시만요.
네 시 오십오 분.
맞아요. 자, 일단은 쓰레기는 파이가 넣을게요. 아,
자, 줄이 두 가지 있습니다.
맞아요.
파이는 무슨 색 할 거예요?
저 흰색요.
흰색, 좀 빨간색. 자, 팔에 맞춰서 보면.
빨간색 아닌데요.
아, 빨간, 아, 하얀색, 하얀색. <laughs> 아, 분홍색, 하얀색.
분홍색.
아, 진짜. 아,
아! 어, 쏟았다!
어, 미안.
Oh my god.
시계를 빼는 바람에.
흑, 흑, 흑.
아, 그리고 퀴즈 마지막에 낼 거예요. 저희들 생각해놨는데 퀴즈 낼 거예요.
맞아요.
와이가 준비한 퀴즈를 낼 거니 맞춰주시면 아주 재밌을 거예요.
맞아요. 선물도 줄게요.
왜 한 집에서 하는지 궁금하실 거죠? 그것은 무엇인가?
지금 낼게요. 왜 한 집에서 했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마이가 낸다 했잖아요.
농담. 맞아요.
저는 마치고 할 거예요. 음, 안 보여. 음, 음,
응애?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응애래.
응애, 응애.
<laughs>
음, 일단 시계를 빼고 이, 이걸 한번 재보겠습니다. 일단 이 팔찌를 샀거든.
여기가 지금 제 침대예요.
아, 어떡해, 어떡해. 오, 잠깐만. 이거랑 좀 비슷비슷하지만 이건 투명색 핑크예요. 이건 와이밖에 없어요. 파이가 줬어요.
이거는 원래 제 거였는데 내가 줬어요. 제, 제가 줬어요.
제가 줬어요. 아, 근데 어떻게 하죠?
엄마 보고 해달라 해야겠다.
자, 잠시만 저희들은 자리를
뜨겠습니다.
네.